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성경공부 모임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창세기 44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요셉의 형들은 결국 기근을 이기지 못해서 이제 두 번째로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내려가야 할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그 양식을 얻어가지고 오면서 다음번에 올 때는 꼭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너희들이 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이제 나한테 확인해 달라, 그런 약속을 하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므온이 대신 볼모로 잡혀 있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돌아오니까 아버지 야곱이 노발대발하면서 이제 절대 막내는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양식이 떨어져도 가야 되는데 가지도 못하고 막 그냥 전전긍긍하고 있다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결국 야곱도 허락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그 양식을 구하러 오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막내 동생 베냐민을 설득을 해서 이제 데리고 가죠. 야곱은 내가 아들을 잃게 되면 잃으리라 그 결단을 하고 모든 것 하나님한테 맡기고 이제 결국은 이제 양식을 구하러 보냅니다. 자, 이제 이들이 결국은 이제 애굽에 도착을 하게 되죠. 먼 발치에서 그 요셉의 형제들이 다 오는 거를 요셉이 봤어요. 거기에 그렇게 보고 싶었던, 그렇게 기다리던 자기 동생 베냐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을 시켜가지고 다 내 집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반갑게 맞이하고 이제 그들에게 아주 융성한 식사 대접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사람들은, 이 형제들은 설마 <laughs> 자기들한테 이렇게 하는 애굽의 총리가 자기들이 노예로 팔아버린 요셉인지는 꿈에도 생각 못한 거예요. 꿈에도 생각 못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들은 아주 식사 대접을 융성하게 잘 받고 이제 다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고 빨리 채비를 갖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루라도 빨리 돌아가야지 다른 가족들이 굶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자, 이제 요셉이 어떻게 하는지 그 44장, 오늘 배우실 44장의 말씀이 이제 그 내용입니다. 문제 1번을 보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에게 음식을 대접한 요셉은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형제들을 위하여 그의 집, 그러니까 청지기에게, 그의 집에 있는 청지기, 그러니까 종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44장에 쭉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이미 답을 다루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요셉은 이렇게 그 명을 합니다. 형제들한테 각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루에 아무튼 곡식 그리고 가지고 온 돈 다시 다 도로 다 채워가지고 가득가득 다 챙겨놓으라. 그리고 난 다음에 막내 그 동생, 자기 동생 그 베냐민 자루에다가는 가득 넣고 요셉이 아끼는 은잔을 거기다 넣어두라고 합니다. 몰래 몰래 싹 넣어두고 이제 보내라는 거예요. <laughs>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로 자기 엄마 라헬이 낳은 유일한 친형제. 자기가 이제 첫째 아들이고 라헬이 낳은 첫째 아들이고 그 다음에 동생 베냐민 낳다가 라헬이 죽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은 언제나 그 자기 동생을 그리워했어요. 그래서 이 이제 동생을 이제 붙잡아 두기 위해서 동생의 그 자루에다가 자기 잔을 숨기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도둑으로 누명을 씌워가지고 야, 베냐민만 잡아두려고 한 속셈이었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같으면 아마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제 요셉이 아니 자기 동생 베냐민도 이제 봤겠다. 그리고 또 아버지 야곱도 잘 계시다는 그런 안부도 들었겠다. 예, 이제 그러면은 이쯤 되면은 자기 정체를 밝히고, 응? 그리고 이제 뭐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고 뭐 형들 보러 이제 아버님 모시고 다시 오시라. 얼마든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굳이 무슨 뭐 베냐민에게 <laughs> 은잔을 놓게 해서 도둑으로 몰아서 베냐민만 붙잡아 놓으려고 그렇게 안 해도 될 법한데 요셉이 끝까지 그렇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싹 보낸 거예요. 왜 그랬을까? 예? 왜 그랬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점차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번으로 넘어갑니다. 가나안으로 아침 일찍 출발했던 야곱의 아들들이 이제 결국은 갑자기 막 옷을 찢고 자기 짐을 다시 나귀에 다시 싣고 요셉에 있는 성으로 돌아가게 된 이유가 뭡니까? 질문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그렇게 잔뜩 곡식과 돈을 다시 싣고 가나안 땅으로 출발을 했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요셉의 종 이제 그 청지기가 막 쫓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막 가는 사람 다 멈춰놓고 막 노발대발 막 화를 막 내는 거예요. 당신들이 제정신이냐? 아니 우리 주인이 당신들한테 얼마나 잘해줬냐? 어? 그 먼 길 왔다고 말이야. 어? 식사 대접도 이렇게 막 융성하게 해주고 곡식도 가득가득 채워주고 돈도 안 받고 다시 다 돌려주고 그렇게 보냈는데 당신들이 우리 주인의 은잔을 훔쳐가? <laughs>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황당한 일이에요. 에? 아니 요셉의 형제들이 누가 은잔을 훔쳐갔다 그래요? 에? 자기들이 뭐 금이 없어, 은이 없어, 돈이 없어. 그럴 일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황당하고 또 억울하기도 하고 절대 우리는 아닙니다. 어? 만일 우리 가운데 누구 하나라도 우리 가운데 우리 짐 가운데 그 은잔이 나오면 우리가 다 종이 되겠습니다. 노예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 청지기가 옳다, 이놈들 걸렸다. 아, 그래? 너희들 다 종이 될 필요 없어. 너희들 가운데 그 은잔을 훔쳐간 사람만 종이 되면 돼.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짐을 다 푸르는 거예요. 응? 다 씌워줘. 어디에 있는지 다 알면 돼. 이제 <laughs> 베냐민 자루부터 이제 하나씩 다 풀었겠죠? 없는 거야. 마지막 베냐민 잔에 딱 풀어보는데 세상에 베냐민 자루에 은잔이 딱 나온 거예요. 그걸 보니까 이 형들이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옷을 다 찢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막 통분했다는 거예요. 통분했다는 거예요. 옷을 찢다는 말은 이제 구약에도 많이 나오지만 회개할 때, 그리고 너무나 너무나 막 그냥 하나님 앞에 막 그냥 간절히 기도할 때, 억울할 때 옷을 찢는 거예요. 옷을 찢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짐들을 다 싣고 나귀에 싣고 모두가 다 요셉이 있는 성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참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제 요셉의 형들도 어느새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냐민 자루에 은잔이 나와서 베냐민만 잡아간다고 했을 때 전에 같았으면 아니 뭐 그러라고 했을지도 몰라요. 안 그래? 어차피 배다른 동생 아닙니까? 우리랑은 사실은 한 뭐 아버지 같은 핏줄로 태어났지만은요, 사실은 아니 자기 그 베냐민 형 요셉까지도 죽이려고 했다가 애굽으로 팔아버린 형들 아닙니까? 까짓거 뭐 배다른 동생인데 뭐 어때? 라는 식으로. 그리고 또 위급한 상황이죠. 잘못하면 자기들도 다 누명을 씌울 상황이기 때문에 응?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자라는 식으로 베냐민만 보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전 같았으면. 그전 같았으면. 그런데 이제 물론 아버지 야곱과 한 약속도 있고 더 이상 베냐민마저 애굽에 두고 다시 아버지한테 돌아간다면 이거는 우리 아버지 그냥 큰일 난다. 자, 이제 어쩔 수 없다. 이제 우리도 죽으면 다 같이 죽고 살면 다 같이 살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다 짐을 싸서 돌아온 거예요. 아니, 베냐민만 종만 되면 된다 그랬는데 아니다. 아니다. 우리 다 같이 죽으면 죽고 같이 살면 같이 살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같이 변한 형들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그 모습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요, 결국 이런 형들의 이 변화된 모습을 보고 요셉의 마음이 이제 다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요셉에게로 돌아온 형들이 이제 애굽의 그 총리인 요셉에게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요청을 하는 겁니다. 3번의 문제입니다. 자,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죠. 유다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종으로 삼겠다는 요셉의 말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간청하여 요셉의 마음을 움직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도 유다가 나서서 요셉에게 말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어느 순간부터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장자인 르우벤이 아닌 그 야곱의 집안을 대표하는 사람이 유다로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이제 아버지도 설득하고 요셉도 설득하려고 나갑니다. 예? 자, 오늘 본문 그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말하되, 이제 유다가 다시 돌아와서 요셉한테 말하는 거예요. 애굽의 총리한테. 자기가 요셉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그러면서 이제 총리한테 말하는 거예요. 16절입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니. 자, 우리는 그런 일 가진 적이 없는데 이제 뭐 잔이 막 나왔으니까 베냐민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 막내 이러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주인이요, 당신께서, 그러니까 이 유다가 이제 총리인 요셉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동생 요셉인지도 모르고 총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형들이 그 요셉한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막 너네들이 애굽 땅을 넘보러 온 첩자들이다. 그러니까 아니다, 우리가 그 절대 첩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12아들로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중에 한 사람은 죽고 또 막내 아들은 집에 있습니다. 아버지도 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너 그래? 그러면 막내 아들을 데리고 와. 그러면은 내가 너희들의 말이 사실인 줄 알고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리고 그 대신 시므온을 잡아 놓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온 거예요. 진짜 이제 그 요셉의 약속한 대로, 총리랑 약속한 대로 베냐민을 데리고 왔는데 이 베냐민만 베냐민을 이제 종으로 삼겠다면은 주인이시여, 총리님, 우리는 지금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면은요, 아버지는 죽습니다. 도저히 지금 이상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우리 아버지 죽습니다. 우리 아버지 그날로 죽습니다. 차라리 베냐민 대신 나를 종으로 삼으시고 제발 저 막내 동생 베냐민만큼은 아버지께로 다시 돌려보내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는 겁니다. 유다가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그래요. 44장 내용 전부 내용이 이제 반 이상이 유다가 이런 상황을 간청하면서 이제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참 보십시오. 이제 앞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야곱은 4명의 부인한테서 12명의 아들과 딸 디나를 얻습니다. 자, 이 말은요, 형제들끼리 늘 갈등이 숨어 있다는 것을 이제 짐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요즘도 마찬가지겠지만 예전도 아무래도 배다른 형제들은요, 뭔가 좀 이렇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뭐 혼자가 아니라 이제 최소한 2명 이상은 다 있으니까 뭔가 서로 서로 이렇게 자기들끼리만 좀 이렇게 뭉치려고 하는 뭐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12명이지만 사실 야곱이 죽고 나면은 이 12명은 각자 엄마가 같은 그런 형제들끼리 흩어질 수 있는 개연성이 아주 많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보이지 않는 그런 갈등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요셉이 있고 막내 아들, 막내 동생뻘이었던 요셉, 물론 이제 베냐민이 있었지만은 요셉만 그 아버지 야곱이 좀 이뻐하고 채색 옷을 입히고 또 요셉이 또 자기들이 잘못한 것 막 아버지한테 내름내름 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뭐 꿈을 꿨다고 하니까 이제 화가 나가지고 요셉을 죽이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애굽에 팔아버리잖아요. 이게 두 번 죽인 거거든요. 아주 끔찍한 극단적인 그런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게 다 그런 어떤 갈등들이 아주 극단적으로 표출된 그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난 것에 대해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이게 없었던 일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그런 일을 행한 형들도 그랬지만 그 요셉 자신한테도 얼마나 상처가 됐겠어요. 요셉은 그래도 이제 총리가 돼가 잘 되니까 사실 요셉은 까짓 거 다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충분히 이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일이니까 우리가 감사합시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그 일을 행한 형들이 늘 찝찝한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자기들이 한 일이 있는데 이게 쉽게 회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무리 하나님의 섭리라 그래도 인간이 행한 일에 대해서는요, 응어리들이 이렇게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한 사람이 요셉이지만 오히려 지금 이 형제들 상황에는요, 요셉은 이제 잘 됐으니까, 에? 아, 이게 하나님이 다 은혜다. 하나님이 섭리하십니다. 얼마든지 해석해서 넘어갈 수 있었지만 그렇게 했던 그 요셉의 형들은 이게 늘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거든요. 자기들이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회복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내버려 뒀다가는요, 이들은 더 뿔뿔이 흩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이 되니까요. 그런데 곡물을 사러 두 번씩 애굽으로 왔다 갔다 하는 동안 또 시므온을 잡아놓고 그리고 또 베냐민을 빌려오라 그러고 막 그러면서 야, 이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가운데 처음으로 온 형제들이 혼연일치가 된 거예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이제 마지막 베냐민한테는요, 베냐민만 종으로 잡아갔다니까 아닙니다. 우리 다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12명의 이 형제들이 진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이스라엘 12지파가 되잖아요. 야, 여러분, 이게 놀라운 겁니다. 사실은 얼마든지 그냥, 아니 뭐 그냥 <laughs> 그냥 이거 뭐 그게 뭐 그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바가 짝 만나가지고 형님 나 요셉입니다. 그러면 어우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래도 아무튼 자기들이 팔아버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후환이 두려워서 도망가는 일이 있다도 그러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동안 그 형제들의 그 어떤 그 마음도 그리고 또 그동안 살아오면서 쌓였던 벽들도, 네? 요셉과 형들의 이 조우하는 과정을 통해서 진짜 온 형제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들이 아주 굳건하게 함께 하나 되는 12지파의 그러한 한 족속으로 이스라엘 민족으로 그 만드는 씨앗을 삼게 한 겁니다. 여러분, 좀 과정이 힘들다고 건너뛰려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이 필요했습니다. 아니, 걸어서 2주면 가는, 2주나 3주 정도만 가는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를 40년을 걸렸어요. 왜? 하나님 백성 되게 하기 위해서 그 40년의 과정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리라는 약속은 이미 받았지만 겨우 100살 때 <laughs> 아들 하나를 얻었어요. 이삭. 물론 그 전에 이스마엘 아들이 있었지만 약속의 아들 이삭을 하나를 얻었어요. 노아는 500살 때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그러한 명령을 받았고요. 거의 100년 뒤에 600살 되던 해에 드디어 홍수가 내리기 시작을 한 겁니다.
100년의 시간의 과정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결과는 다 중요하지만 과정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창세기 이 말씀 가운데 다음 시간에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요, 요셉과 그 형제들의 그 조우의 시간을 그렇게 내용상으로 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사실 한 장 안에 다 끝낼 수 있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긴 그런 내용으로 또 했던 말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45장에 이제 요셉과 형제들의 그 조우의 만남의 시간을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지난주 이제 태풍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 어려움 극복 잘 하고 이제 추석도 잘 마치신 줄 압니다. 근데 아직도 뭐 여러 가지 힘든 소식들이 많이 들려서 걱정이 되고, 코발리스도 이제 지난 주말에는 막 그냥 막 잿가루들이 날려가지고 숨쉬기도 곤란할 정도로 산불 영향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또 금방 지나니까 <laughs> 또 벌써 이제 화창하게 됐습니다. 온도도 좀 떨어지면서 가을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뭐 올 겨울에는 또 뭐 트윈데믹이라 그래가지고 또 여전히 독감이 더 오히려 코로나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뭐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건강도 조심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자기 몸 잘 간수하면서 건강도 잘 관리하는 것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이 몸을 잘 관리하는 것도 또 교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할 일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